네, 어, 다음으로 동진쎄미켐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만 사천삼백 원에 어, 굉장히 높게 사셨네요. 네, 이십 퍼센트를 사셨습니다. 대응 전략 부탁드립니다 하셨습니다. 아, 동진쎄미켐이라고 한다면은 뭐 좀 유명한 어떻게 보면 반도체 소재 업체, 예, 반도체뿐만 아니라 <clears throat> 아, 사실 이제 그런 여러 가지 이제 반도체를 생산하는 공정이라든지 혹은 엘시디라든지 오엘이디 같은 예, 디스플레이를 생산하는 공정 같은 경우에는 쓰이는 여러 가지 이제 화학 제품들이 있어요. 소재들이 있는데, 아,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겹쳐서 쓰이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보통 이제 이렇게, 어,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전자재료 쪽으로 해서 납품하는 회사들은 반도체랑 디스플레이 둘 다 납품을 하고 있다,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아, 동진쎄미켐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에 대한 비중도 크고, 어, 엘시디라든지 여러 가지 오엘이디 같은, 어, 그 디스플레이 쪽으로도 굉장히, 아, 비중이 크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사실 이제 이런 쪽에 대해서 지금 업황이 고점을 찍-, 찍은 거 아니냐라는 얘기도 많이 나왔고, 저는, 어, 참 여기 이제 벌써 금년 초부터, 예, 제가 이제 전문가 생활을 하면서 많이 말씀을 좀 드리긴 했었죠. 반도체 고점 논란 음, 동료에 나올 것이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면서 반도체에 대해서는 굉장히 좀 중립적인 의견을 많이 좀 드렸었습니다. <clears throat> 하지만 이제 소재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나 뭐 이제 뭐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지속적으로 capa를 증설을 해서 생산 설비를 늘려놨다라는 거죠. 나오는 수량이 많기 때문에 여전히 거기에 들어가는 전자재료 같은 경우에는 많이 쓰일 수밖에 없습니다. 제가 생각할 때는 동진쎄미켐이라든지 뭐 그 외에 여러 가지 이제 소재를 만드는, 그리고 소재를 납품하는 그런 회사들 같은 경우에는 실적 자체가 그렇게 꺾일 것 같진 않아요. 제가 생각할 때는 이제 반도체 꺾이면서 같이 꺾였을 가능성이 높습니다. 에, 지금 실제로 보니까 동진쎄미켐 같은 경우에 과거에는요, 지금 시가총액이 사천억대인데 과거에는 한 팔천억 정도 갔었거든요. 예, 좀 차트를 한번 보면서 말씀 좀 드릴게요. <clears throat> 과거 이제 작년, 어, 이천십칠 년 십일월 달 요맘때쯤 뭐 본다라고 했을 때 이만 오천 원까지 갔었네요. 그게 구천 원까지 흘렀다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이 흐르는 이유는 제가 봤을 때 반도체 업황에 대한 고점 논란, 그리고 디스플레이 업황에 대한 고점 논란, 이런 부분 때문에 같이 흐른 게 아닌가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아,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지속적으로 논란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. 예, 근데 지금의 가격은요, 결국에는 금년도에 낼 수 있는 실적, 그리고 내년도에 낼 수 있는 실적 대비해서도, 어, 약간 좀 거품이 다 빠진 가격이에요. 그래서 지금 당장 던지긴 또 애매한 가격은 맞습니다. 에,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할 때는 <clears throat> 어, 반 정도 지금 가지고 계신 그 지금 이십 퍼센트 정도 가지고 계신데, 아, 만 사천삼백 원이면 너무 비싸게 사셨잖아요. 제가 생각할 땐 반 정도, 십 퍼센트 포인트 정도는 목요일 정도 던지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좀 차트를 보면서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리자면, 제가 생각을 할 때, 아, 이번 삼 분기 실적은 그렇게 나쁘게 나올 것 같지 않거든요. 따라서 만 천 원까지는 반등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십 퍼센트는 한 만 천 원 정도에 던진다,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, 어, 접근하시는 게 어떨까, 그렇게 생각합니다.